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면서 평안과 위로를 받는 귀한 찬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삽니다. 싫든 좋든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기 때문에 세상을 닮아갈 때도 있지요. 또 세상에 섞여가지고 세상 사람인지 신앙인인지 구별되지 않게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신앙인으로서는 참으로 불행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불행으로 느끼지 못하면은 그것은 더 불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되지요. 세상 사람들에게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삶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분들은 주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에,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주님을 보기 때문입니다. 주님 믿는 사람이 이런 것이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책무이지요. 만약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다면 우리는 더 이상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신앙인이 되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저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보고 세상의 빛이 되어라, 소금이 되어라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빛도 되지도 못하고 소금도 되지 못한 상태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소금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끊임없이 질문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러한가를 끊임없이 그 답을 찾아내야 됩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오늘 이 시간 그러기 위해서 세상과 우리가 구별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세상과 구별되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갈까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계시는 분하고 한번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이 시간 은혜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내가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다를 수 있을까? 세상 사람과 다르다는 것, 그래서 내가 순결한 신앙인이 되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오늘 이 시간 말씀 가운데 거하시고 그 가운데서 답을 얻으시고 그 힘으로 세상 가운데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 구별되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먼저는 첫 번째로는 영적 분별력을 체질화해야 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영적 분별력을 체질화하자.
예, 선과 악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영적인 분별력이 잘 있어야 되는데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를 우리 스스로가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에게 선하게 있는 것, 그것 말고 내게 신앙 가운데에서 또 성품 가운데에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게 걸림이 되는 것, 내가 좋지 못하는 것, 신앙인으로서 이런 악의 목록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유익합니다. 또 한번 적어보는 것, 작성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악한 모습은 어떤 것일까? 라는 것을 내 스스로가 발견하게 되면은 그다음부터 조심하게 돼요. 그리고 그것이 내가 또 이런 모습이 내가 부지불식간에 쏙 하고 나오진 않을까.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다독이게 되고 이것이 기도 제목이 되어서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우리 신앙의 성품이 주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지는 데 일조를 하게 됩니다. 열 가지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간단간단하게 볼 때에 어, 나는 여기 해당되는가 내 자신을 한번 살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첫 번째로는 나는 게으르다. 내 속에 게으름이 있는가? 일을 자꾸 미룬다든지 못 본 척 한다든지 그러면서 자꾸 내가 게으러지는 그런 부분은 없는가? 두 번째로는 나는 종종 착한 뜻이든 나쁜 뜻이든 내게 유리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거짓말을 한다 그러잖아요. 나도 어떤 종류의 거짓말을 하고 있는가? 세 번째로는 나는 교만하다. 나는 얼마만큼 교만할까? 우리 모두가 교만이라는 문제 앞에서는 빠져나갈 길이 없어요. 조금씩은 다 교만하거든요. 그럼 내 교만은 어느 부분일까? 세 번째로는 나는 없는 것을 있는 척한다. 꿀리기 싫어서 혹은 내 스스로가 조금 못나는 것을 감추기 위해서 없는 것, 모르는 것도 조금 아는 척하면서 지나간다. 다섯 번째는 나는 잘못한 것을 묵인한다. 내 잘못을 묵인한다. 그래서 은근슬쩍 넘어가기를 원하고, 아, 그건 제가 잘못했어요. 아, 그건 내, 내 실수예요. 라는 것을 얘기하지 않고 그냥 모르는 척하고 넘어간다. 여섯 번째는 나는 남이 잘 되면은 시기할 때가 많다. 그렇죠. 나하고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 나이도 비슷하고 학력도 비슷하고 어, 뭐 비슷한 사람이 나보다 좀 뭔가 좀 나은 일이 생기면은 내 속에서 시기가 꿈틀거리는가. 일곱 번째는 나는 순간적인 쾌락에 마음이 흔들린다. 아, 뭐 저걸 해버리면 속이 시원하겠어. 좀 이렇게 어, 내 자신을 풀어놓고 싶어. 자유를 찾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해서 조금 타락된 것을 이렇게 접하는 것을 내가 허용하고 있는가. 여덟 번째는 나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그러니까 내 기준이에요. 내가 봤을 때, 아, 지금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이나 주님의 기준이 아니라 내 고집과 내 기준에 의해서 그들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홉 번째, 나는 절제하지 못할 때가 있다. 욕심에 많이 들어. 아, 저거 꼭 갖고 싶은데, 사고 싶은데, 꼭 이걸 해버리고 싶은데.
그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가 있는가. 마지막 열 번째로는 나는 정욕과 유혹에 잘 빠진다. 그래서 내가 누가 뭐라 얘기하면 귀가 얇아가지고 아 그런 줄 알고 그걸 해보고 싶고 동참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순간순간 일어나면서 앞뒤 생각 없이 그렇게 해보자고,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 내가 실수하고 있는 부분, 내 약점, 이것을 기록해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열 가지가 아니라 스무 가지, 한 페이지가 넘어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적다가 아우 짜증나 하면서 할 때도 있을 거예요. 내가 이럴 정도인가? 라는 생각이 들 때 있죠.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이 있습니다. 또한 내 스스로가 변명하고 합리화하면서 그것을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좀 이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요. 다른 것은 잘 몰라도 정작 봐야 하는 내 자신의 모습을 내가 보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것. 그것은 사실 어리석음입니다. 성경의 어리석음은 내 자신을 내가 똑바로 보지 못하는 것도 어리석음이요, 또 하나의 어리석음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우상숭배라든지 다른 것을 찾고 그것에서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것도 어리석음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중요한 것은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우리에게는 항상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에 대한 질문과 반성이 없게 되면은 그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 되지 못하고 그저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요 색깔로, 저럴 때는 저 색깔로, 인경면에 능숙한 사람만 되는 것이지 진중한 사람, 깊이 있는 사람은 못 될 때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너무 엄격해서도 안 됩니다. 또한 내 자신에서 너무 관대도 안 됩니다. 내가 중립적인 모습을 말씀 가운데 세워야 된다는 거지요. 자신이 무엇을 고쳐야 되는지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그리고 만약 잘못하지 않은, 않으면은, 그 자, 내가 질문하지 않으면은 내가 그 답을 제대로 찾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내 문제점을 제대로 질문하고 파악할 때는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떤 모습을 앞으로도 더 살아가야 되겠다는 명확한 판단이 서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 의지하면서 살게 되면은 우리가 행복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려면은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 그것이 체질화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 분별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요. 영적인 삶을 체질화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분리되지 않고 하나가 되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 말씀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 말씀처럼 영적인 분별력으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럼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신앙생활이 행복해지고 유익해지는 것. 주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매일매일 기쁘게 사는 그 삶이 어떤 다른 누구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무엇이 필요한가? 세상과 구별되는 삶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자. 그래. 세상과 내가 구별돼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신앙적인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자매가 있었어요. 상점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가게에서 일하다 보니 그곳에서 그녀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고요. 힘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동료들은 신앙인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교회를 모르는 사람이요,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요, 오직 세속적인 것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하는 말이 저속한 말이 많아요. 말의 문장의 반 이상은 욕이 들어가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끼리 하하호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쁜 행동을 해도 그냥 재미로 생각하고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받지 못하면서 그냥 세상에 동화되어가는 사람들을 동료로 두었기 때문에 이 자매들에게는 신앙생활을, 신앙인의 모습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같이 일을 하기 시작했고 날이 갈수록 그들 동료의 그 습관에 자기들이 동화될까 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의식을 계속하고 신앙인으로서의 그 신앙을 잃지 않겠다라는 마음이 그들에게 굳게 서 있게 되니까 그들이 어떤 일이든지 신앙인으로서 행동하게 되고 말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들의 비율을 맞추기보다 신앙의 기준을 잡았다는 거죠. 그래서 날이 갈수록 그들은, 그녀, 그분들은 생활 방식이 이 세상적인 사람들과 함께 생활을 하지만은 생활 방식을 함께 하고자 하는 욕구가 자기들 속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전혀 불편하지도 않았고 자신의 마음을 전혀 그들에게 동화되어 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고 놀랐어요. 혹시 오염될까, 세상 사람화 되지 않을까, 그들이 늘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서려고 노력했는데 놀랍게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신앙인의 순수함을 지킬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놀랬다는 거예요. 세상이 참으로 악한데. 그래서 어느 날 그녀는 이런 환경 속에서 내가 순수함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이 너무 놀랍고 너무 대견하기도 하고 대체 이게 무슨 현상인가, 어떻게 해서 이럴 수가 있는가라는 의심도 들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의 한 선배를 찾아가서 자기 이 문제를 내어놓고 서로 얘기하게 됩니다.
그녀의 환경에 대해서 쭉 듣고 그러면서도 신앙이 온전히 유지되고 있는 그 상태를 간파하고 난 다음에 신앙의 선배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더러운 곳이나 진흙 속에 있다 하더라도 비둘기는 결코 더러워지지 않고 항상 깨끗한 깃털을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너는 알고 있니? 라고 묻습니다. 난 그거 잘 몰랐다라고 얘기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둘기 날개에서 끊임없이 세척의 역할을 하는 기름샘, 기름샘에서 기름이 계속 흘러나오기 때문에 더러운 것이 묻어도 털어버리게 되고 묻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비둘기 이런 방식으로 비둘기 자신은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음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성경 말씀의 중심에 푹 잠겨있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성령님께서 나와 늘 함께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내가 살고 있다면 성령의 기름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더라도 죄에 오염되지 않고 죄가 묻어도 씻어낼 수 있는 것, 죄 가운데 더러움 속에서도 순결함을 지킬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비둘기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성령의 비둘기가 우리 심령 가운데 안착하게 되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중심에서 활동하시게 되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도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늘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처럼만 하면 됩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명쾌하고 대조를 딱 이뤄가지고 누구나 봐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 절 말씀 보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 육신의 일을 한다. 맞아요. 반대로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그렇지요. 육 절 말씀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결국 뭐를, 무엇으로 가느냐? 사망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자기를 멸망으로 끌고 가더라는 거예요. 반대로 영의 생각은 어떻게 되느냐? 생명과 평안으로 우리가 가게 되더라라는 말씀을 사도 바울이 그의 고난과 아픔과 그의 죽을 고비를 넘겨가면서 깨달은 아주 귀중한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도 성령을 따라가, 따라서 일을 해야 되고 우리 생각 속에 성령님께서 다 지배해 주시면은 우리는 생명과 평안함을 누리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으니 육의 생각을 버리고 영의 생각으로 가득 채우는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을 부르십니다. 근데 어디로 부르시느냐 하면은 주님의 처소 거처에 부릅니다. 그곳이 어디냐? 춘양교회입니다. 춘양교회로 주님께서 다 불러 모으십니다.
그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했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주님께서 불러도 아, 나 가기 싫어요. 안 갈래요. 나 딴 데 갈래요. 그럼 못 오겠지요. 그렇지만 주님 부르심에 그래요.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갑니다. 주님 부르셨으니 내가 가야지요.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고 우리는 이렇게 춘양교회에서 모이게 되고 예배드리게 됩니다. 교회에 모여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서로를 사랑하는 것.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 가운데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사는 것. 주일은 우리가 배우는 것이에요. 내 심령을 비우는 것이고, 더러운 것은 비우고 온전치 못하는 다 비워버리고 주님께 주시는 은혜로 가득 채우는 거예요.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충전된 그 기쁨을 가지고 그 만족을 가지고 그 위로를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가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또 지치고 힘들면은 새벽에 주님 이름 부르면서 예배드리고, 수요일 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또 한번 다시 한번 결단하면서 주님의 사람으로 살고자 하고, 또 우리 심령이 다시 한번 갈아엎고 기경되어서 또 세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에클레시아. 이 에클레시아라는 뜻은, 교회라는 뜻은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구별해냈다. 다시 말해서 좀 더 직접적인 표현으로 세상에서 빼냈다 라는 표현입니다. 불러낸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죄 가운데 사는 우리들을 쭉 불러내서 교회로 와라, 교회로 오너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교회를 다 모으시고 목자의 장이 되셔서, 양들의 목자의 장이 되셔서 이 교회에 춘양교회 출입하는 분 한 분 한 분 교회에 들어올 때에 일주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 어떤 마음의 상태인가, 성경 말씀을 제대로 잘 먹고 양육이 잘 되었는가, 아니면은 여기저기 지어박혀서 상처투성이로 왔나. 주님께서는 양의 문이 되셔가지고 우리 춘양교회에 들어오시는 분 한 분 한 분 일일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의 살아온 그 일주일의 생활 모든 것을 다 들여다봅니다. 우리도 몰라요. 사람은 모르지만은 주님께서는 아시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교회를 불러 모시고 예배 가운데에 예배가 치유의 시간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상한 마음들, 온전치 못한 것들, 괴로움 속에 유혹받고 있는 것들, 죄 지은 것들이 다 세척되어지고 씻어지고 주님으로부터 소독받고 새살이 돋고 새 힘을 얻고, 그게 예배 시간. 그래서 예배 시간이 귀해요. 교회에 오는 것이 그래서 귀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으로 또 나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해 주시고 구별된 삶을 살게 해주시고 교회라는 명칭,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은혜가 넘치도록 만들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우리들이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큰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 믿고 은혜 받은 우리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만약에 살아간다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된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새로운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생, 생활 방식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신앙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룩해지는 것. 세상과 구별돼서 주님을 찾는 것. 믿지 않는 사람께 동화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동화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 교회 공동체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고 신앙인으로서 자존심을 다시 한번 세우고 신실하고 정직하게 형제를 사랑하면서 살아가겠노라 결단이 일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주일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더 사랑하고 그리고 이 세상의 문화 풍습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해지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이 땅에서 구별되는 삶을 내가 살겠노라 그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이번 한 주간 지지 마시고 패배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가는 곳마다 승리하고 발이 닿는 곳마다 죄악의 장소가 아니라 은혜의 장소에 머무르는 복된 이번 한 주간 다 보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